안녕하세요. 건축 관련 다이어그램을 알려주는 건축 디자이너입니다. 이번에 페이서를 통해서 스케치업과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다이어그램을 만드는 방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는 건축 사무소에 다니고 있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형 건축 사무소에 다니고 있습니다. 2017년에 한국건축문화대상 우수상 외에 8개 공모전에서 수상을 했고 현상설계 3개 이상을 당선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수상 경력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강의를 하는 것들이 공모전이나 아니면 건축사무소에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부분이고요. 이 위에 있는 것은 2017년 한국건축문화대상 우수상을 받은 다양한 다이어그램이 있는 포트폴리오의 일부입니다. 이 유튜브에서는 크게 건축과 관련된 다이어그램을 만드는 방식, 그리고 건축을 접근하는 방식, 추천할 만한 사이트 등을 다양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을 이렇게 인스타에 같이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챕터 1번부터 8번까지를 활용할 예정이고요. 챕터 1번에서는 스케치업과 일러스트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업하는 방식에 대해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챕터 2번은 다이어그램 알아가기를 통해서 다이어그램의 종류와 기본 원칙, 그리고 활용 가능한 소스 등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챕터 3번은 컨셉 다이어그램으로 컨셉을 표현하는 방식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 스케치업과 일러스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챕터 4번은 디자인 프로세스 다이어그램을 활용한 것이고요.
챕터 3번과 4번은 스케치업에서 직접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일러스트로 활용하는 것까지를 하는 거고요. 챕터 5번, 6번, 7번, 8번은 제공해드리는 스케치업 소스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스케치업에서 일러스트로 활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5번은 평면도 isometric인데 평면도를 isometric 표현하는 방식이 굉장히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6번은 프로그램 다이어그램을 만드는 방식이고 프로그램 다이어그램을 다양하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챕터 7번은 3D 배치도 표현하기입니다. 평면도 isometric에서 이제 배치가 되는 외부 공간과 같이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챕터 8번은 3D 단면도 표현하는 방식이고 역시 스케치업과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